Here. 쓰세요, 피. 피가 없으면 그걸 쓰고 먹으시면 돼요. 쓰고 드세요. 이 말고... 아, 오이총 좋은데? 윤형이 여기 여기 가운데 있는 샷건 있죠? 세번째거 이거 좋아 yeah? 연발총 샷건? 거 어, 여기 세 번째 거 샷건은 근접이라말 Grab a 아야, 이게 아꼈다. 이게 아겠다 그리고 나한테 나 아저씨야. <laughs> 이김에 여기에서 이거 치료를 하고 hey, 저 먹고 가요. 야 운영님도 이거 치료하고 저 먹고 가. 치료고요? 하 어, 없다. 치료 못 하겠다. 얘들도 챙겼나 봐. 응. g r a b i l s 탱크? 뭘부셔야된다니오신형님 레이저 들어가고있는아여기쯤 네. 그래. 있네 여기있네 어떻게 나가려나 절로 어, 절로 올라가서 내려가나? 그거 던져서 하는거예? 요저 탱크를 부셔야된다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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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아, 코카콜라... 나 이거 영상에서 봤어요. 얘들을 피해서 저희 가지고 가는 거였어. 와... 아, 이거 해줘, 해줘, 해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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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길터길터 나, 나, 하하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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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터 나, 나, 길터 나, 나, 길길 나, 길 나, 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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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laughs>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비키라고 어디로 <laughs> 가는거아 비켜라 저 갖다 놓으래 아 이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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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켜 아 비켜 비켜 아 비켜 비켜 어디야? 어디? 어디야? 어디가야돼요? 아니? 어디가... 이거 어떻게 해야돼? 열어야죠? 이거 터져야 되는거 같다 저기 이거 어떻게해더 터져요! 던져 이거요 문이 안열리는데? 콜라! 아, 아 총알이 없어. 아 이거 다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 총알 다 썼다. 뭐야, 끝난 것 같은데 왜안 돼? 안열어 줘. I'm reloading. 우리 처음에 우리 기지가 어디죠? 여런로인가 열러, 콜라 어쨌어? 저 배달했어요. 그거 된거야? 잠시만요. 총알, 총알점 여기. <목소리> 뭐야 <뭐예요>, 이거. <목소리> 이거 요 <목소리> 가시죠. <목소리> 다 된거 같은데. 배달 다 했어요. 어디이 들어가야 되나? 이게 뭐야? 콜라 더 배달해 주셔야 되나? 뭐 있다 뭐 있다 뭔데요 뭔데요? Here. 콜라 더 가져야 가 되나? 콜라 더 있어요? Here. 어, 없는데? 그다음 진행을 어떻게 해? 모르죠. 어, 빨리부터 이제 하이폭탄이... 안되노 안먹으시네? 그기 가야된가? 아열렁갔다 Reloading, Reloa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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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 차량에 경보 장치 있다네 조심하 o 요 열면 안돼요 a 어 여기야 여 여기. h 어? 빨리 들어와! 어? 어? e cold. y 어? t 유형님이 예? Yeah. 왜? <laughs> 아 좀비.. 오, 좀비 오라고 <laughs> 어나막나 뭐야? 탱크 슬레이어? 탱크 하나도 못 넣었쟈네? 탱크에 가장 많은 피해를 입힌 플레이어 위치에게 가장 많은 <laughs> 피해를 입힌 플레이어 <빵>. 윤형님 <laughs> 뭐했어? <laughs> 모르겠어 이베이크가 마을에 조금 더있었나아아내어 치료하고... 어떤게 낫나 이게 났나? 이겨놨나? 저거 챙겨야 돼. 음, 야, 샷건, 샷건이 났던가요? 와, 얘도 팔봐, 딴거 없나? 가시죠! Adrenaline shot here. Can't oh, shoot me. 아이 별로네, 이거. 어디 어, 샷건 총알이 별로 없어서. 어, 왜 이렇게 어둡냐? 올라가야 되는가 보요 누이다 누구다. 아, 잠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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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왜, <laughs> 왜, Here. Guns here. Down that escalator. <laughs> Reload.